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카페입니다. 네, 오늘은 독일과 프랑스의 최첨단 측정 장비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 측정 장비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파라미터를 측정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의 파라미터에는 눈과 눈 사이 거리인 피디, 그 다음에 경사각, 안면각, 그 다음에 안경 렌즈와 눈 사이 거리까지 모두 정확하게 측정해주는 장비입니다.
네, 쉽게 말하자면 초점을 측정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프랑스사의 비지오피스X의 기능적인 설명을 먼저 한번 해주시겠어요?
비지오피스X 같은 경우에는 피팅을 정확하게 하고 여기 보시면 이 지그라고 하는 장비를 안경에 장착합니다.
네. 아, 이거 최첨단 장비에는 조금 언밸런스한 번거로움이 좀 있네요.
하지만 이 지그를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세밀한 그런 데이터가 나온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지그를 적외선 카메라 두 개와 메인 카메라 한 개, 총 세 개의 카메라로 네 개의 변수를 정확하게 통제를 하면서 측정하는 장비라고 할 수 있는데, 일 차적으로 이 장비를 통해서 초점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주로 쓰는 눈이 어딘지, 음, 그 다음에 독서거리는 어떻게 되는지,
음. 네. 주로 쓰는 눈이 어딘지. 사람마다 다른 독서거리까지. 아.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구 운동이 중심이 되는 점은 어딘지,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그 안구 운동의 중심이라는 말은 이 회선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와.
이렇게 모든 것을 측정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라고 할 수 있고 세계 최초입니다.
와, 완전 진짜 말 그대로 최첨단 기계네요. 그죠?
어, 맞습니다.
측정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 그죠?
한번 측정해 보시겠습니까? 어, 네.
네, 어, 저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자, 일단 안경을 착용해 주시고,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오,
자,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정면을 바라보세요.
오른쪽.
오른쪽 불빛을 바라보세요.
이렇게 보면 되나요?
네.
머리는 고정한 상태에서 눈만 돌려서 거울 속 안경테의 브릿지 부분을 바라보세요.
네, 이렇게 촬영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와, 되게 제가 뭘 많이 해야 되네요.
그렇죠. 기계가 모든 거를 말해주기 때문에 고객님도 알아듣기 쉽고 저희도 고객님한테 많은 안내를 드릴 필요 없어서 되게 편안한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안 그래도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이 기계가 말하는 게 더 많았어요, 그죠?
그렇죠.
뭐 사실 어렵지 않아서 잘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런 음성 지원까지 되니까 뭔가 조금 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어, 네, 맞습니다. 그렇다고 볼 수 있고, 근데 저 하나 비주핏 천이라는 자이스 기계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 그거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아, 당연하죠. 바로 가실까요?
네. 기계 자체는 되게 멋있고 저는 마음에 드네요, 사실.
자, 이 기능적인 부분도 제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손님들이 오시면 아, 여기 뭐 치과냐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말 그대로 이 쓰리디 측정 장비가 이 백팔십 도로 카메라가 총 아홉 개로 단 한 번의 촬영으로 모든 데이터를 수집, 수집하기 때문에 그게 큰 장점이자 임팩트입니다.
혹시 찍을 때 고객님들이 긴장을 해서 굳어서 평상시와 다른 자세가 나오면은 초점 위치가 조금.
네. 아, 아니요. 이 기계도 말은 하진 않지만 이 위치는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이게 너무 가까우면 빨간색, 너무 멀리 있으면 파란색.
아. 오. 아, 정말 민감하다.
이 정 위치에 섰을 때 전체적으로 하얀색 불빛이 나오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처음에 손님한테 설명할 때만 조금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손님도 뭐 이 주변을 조금 걷다가 서실 수도 있으시고 좀 편하게 찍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럼 이 장비 저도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올라와 주시겠어요? 정면에 센터 빨간색 십자가 봐주시고요. 네, 끝입니다.
오, 되게 심플하네요.
네,
한 번의 촬영으로 이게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요?
그렇죠. 이게 어, 사실 아까 비지오피스 같은 경우는 이 지그를 썼잖아요.
네.
얘는 그냥 안경을 착용한 상태로 올라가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 고객님도 편하고 저희도 편리하긴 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데스크라는 화면을 고객님께 실제로 이렇게 크게 보여드림으로써 조금 더 퍼포먼스를 더 극대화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이 비주핏 천 같은 경우에는 아바타 생성이라는 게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손님의 아바타를 생성을 해서 내가 원하는 선글라스의 색상이라던가 변색 렌즈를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와, 그것도 되게 요즘 여름, 요즘 여름 같은 시즌에는 상당히 좋은 기능이네요.
네. 왜냐면 투명 안경을 썼을 때 이게 색깔이 변한 거를 알을 넣어서 볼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렌즈를 또 갈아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아니면은 그냥 기대를 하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 아바타가, 손님의 아바타가 색깔이 변했을 때의 그 모습과 안 변했을 때의 모습, 그리고 뭐 색깔 착색 렌즈라던가 미러 렌즈 같은 경우에 색상을 볼 수 있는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아, 비지오피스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비주핏도 만만치 않네요.
만만치 않죠.
아,
<laughs> 일단 그런 기능적인 부분을 봤을 때 두 가지를 비교해봐도 확실히 장점들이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 렌즈라던가 아니면은 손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다른 장비로 측정을 해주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게 정확하게 들어가겠죠?
그죠? <laughs> 네, 여기까지 최근 안경원에서 보실 수 있는 최첨단 측정 장비 두 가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직접 체험해보셔야 왜 다른지 압니다.
꼭 한 번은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
안녕!